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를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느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가 지난번까지 사무엘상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요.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잠깐 복음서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이제 사무엘하로 이제 돌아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쭉 사무엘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잠깐 우리의 기억을 더듬어 본다면 아, 우리 전장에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에 이제 전쟁이 벌어졌죠. 어, 그리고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하고 그리고 사울이 이제 그 전쟁에서 죽임을 당하, 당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사무엘상이 끝났어요. 그리고 오늘 이제 그 사울의 그 죽음의 소식이 지금 한 사람을 통해서 다윗에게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 나오는 이 사울 왕의 죽음 기사하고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한 권의 사무엘서인데 근데 어, 기사가 지금 두 개로 나타나 보인다는 거죠. 둘 중에 하나는 어, 거짓일 수가 있겠죠. 어느 어떤 게 지금 거짓이겠는가? 뭐 시나리오를 짜면 둘 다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럴 수 있지만 어, 그래도 하나는 거짓으로 보이는데 오늘 이 아말렉 사람의 이 보고는 어, 거짓으로 보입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어, 지금 사울에게는요 항상 왕의 옆에는 무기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 무기 든 자에게 자기를 죽이라고 했는데 무기 든 자가 그럴 수 없다고 거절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울 왕이 자기가 자기 칼을 빼서 자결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무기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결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무기 든 자가 지금 옆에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사울 왕의 죽음을 봤어요. 그리고 자기도 자결한 상태인데 여기서 어떻게 다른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나? 우리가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사울이 자결을 하는, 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어, 할례 받지 않는 자의 손에 내가 어, 수치를 당할까 두렵다. 이제 그런 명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말렉 사람 보고 누구냐 물었잖아요. 아말렉 사람이에요. 외국인인 거 알아요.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인 거 안단 말이에요. 근데 어, 너는 나를 죽여라. 사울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게 앞뒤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의 손에 빠지기를 수치로 알고 죽여, 죽음, 자결한 건데, 근데 똑같은 할례 받지 않은 아말렉 사람에게 나를 죽여달라. 그럴 리는 이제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만약에 그럴 것 같았으면 한번 지금 자기가 자결을 했으면 다시 한번 재차 어, 자기 창도, 창을 기대고 있는데 자기 창으로 자기가 찌르지 왜 다른 사람의 손을 어, 구태여 어떤 빌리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분명 지금 이 아말렉 사람이 그 현장 가운데 어떤 의미에서든 있는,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당장 그 현장 가운데 있었는지 아니면은 지금 그 현장 속에서 자기도 패잔병처럼 지금 쫓기고 있는 가운데 지금 사울의 죽음을 목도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어, 사울 왕의 왕관과 그 팔찌를 지금 가지고 온 걸 보니까 전혀 그 현장에 없었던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말 속에서는 석연치 않은 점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석연치 않은 점이 많아요. 자, 그런데 이 사울 왕의 왕관과 팔찌를 벗겨서 이제 다윗에게로 왔습니다. 왔어요. 그럼 왜 왔겠는가? 궁금하죠. 아니, 도대체 왜 왔을까? 할 때 이 아말렉 사람은 지금 사울 왕과 이 다윗 간의 그 관계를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걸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왔지 구태여 다윗에게 올 일은 아니거든요. 다윗에게 와서 그럼 뭘 기대한 걸까? 사울의 손에 의해서 다윗이 그렇게 핍박을 많이 받았으니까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기뻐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그 사울의 죽음을 전하는 자기 자신, 특별히 왕관도 가져온 자기 자신에게는 아마 포상을 내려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내가 다윗 왕의 원수를 갚아줬습니다, 이런 거 아니겠어요? 공치사예요, 공치사. 그러니까 다윗 왕이 나에게 아마도 어, 인생 역전의 아마 순간을 좀 가져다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아마 했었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어지는 다윗의 반응은 전혀 다릅니다. 오히려 이 아말렉 사람을 추궁하고 어, 다윗, 이 사울 왕의 죽음과 이스라엘의 패망을 슬퍼하면서 오히려 이 아말렉 사람을 어, 쳐요. 그래서 이 아말렉 사람이 처형을 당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또 적용을 할 수 있을까? 어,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는 이 아말렉 사람의 모습을 반면 교사로 삼아서 우리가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정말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오늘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추궁하는 내용을 보세요. 이 말은요, 지금 네 말이 참이냐 거짓이냐 이걸 지금 추궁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사울 자결한 거지, 너 거짓말한 거지, 솔직히 말해, 이런, 이런 식으로 추궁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다윗이 따져 묻는 건 딱 하나입니다. 십사 절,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정말 사울을 죽였으면 그것은 죽을 죄다. 근데 네가 죽인, 죽인 것 아니고 거짓말이라고 할지라도 십육 절에 네 입이 죽였다고 했으니까 너는 죽어 마땅한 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이냐 아니냐는 상관없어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쳤다라고 하는 그 하나에 지금 다윗은 이 아말렉 사람을 처형을 하는 겁니다. 다윗의 모습은 한결같아요. 사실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기회가 두 번 있었죠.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이유는 동일해요. 여호와의 기름 부으심 받은 자를 내가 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으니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이지 내 손으로 내가 보복하고 보응하는 건 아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기준을 지금 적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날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냐? 물론 유일하게 기름 부음, 참으로 기름 부음 받으신 분은 오직 한 분 예수님이죠. 그리스도라고 하는 뜻이 기름 부음 받은 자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고. 그런데 성경은 동일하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또한 기름 부음 받은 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각 성도 가운데 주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에게만, 장로님에게만, 어떤 직분자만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아니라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는 우리 모두가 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도가 성도를 치는 것에 우리가 얼마나 두려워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성도가 성도를 치는 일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 뭐 죄 지은 사람 눈 감아주자, 마냥 쉬쉬하고 덮어주자 그런 말 아닙니다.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 마치 우리 자신이 정의의 사도가 되는 것인 것 마냥 우리 스스로 의와 공로를 앞세워서 그렇게 칼춤 추는 일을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의를 세우시기 위해서 세우신 기관은 두 개입니다. 두 개예요. 일반 사회 속에서는 나라를 세우셨어요. 나라를 세우셨고, 그리고 또 하나의 영적 권세로서 교회를 세우셨어요. 교회에게 이러한 이 권징의 권세가 있어요. 심판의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이 영적인 그런 판단을 내리게 하셨어요. 개인이 할 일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개인이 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는 교회답게 이런 거룩을 지키는 일을, 권징하는 일을 잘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 개인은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에게 맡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일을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그렇게 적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적용점은 뭐냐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대적의 멸망을 보고 기뻐하거나 뭐 고소해하거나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같은 맥락이에요. 같은 맥락이에요. 잠언 이십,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 보면 너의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워하라 말씀하세요.
우리가 우리의 원수가 넘어질 때 막 우리의 그 얼굴에서 미소가 막 저도 모르게 올라와요. 저도 사실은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단연코 끊어내야 됩니다. 우리는 어, 그러면 안 돼요. 정말 원수의 넘어짐을 고소해하고 기뻐하면 안 되는 사람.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교훈하여 주시죠. 그러면 왜 우리가 기뻐하면 안 되는 것인가 라고 할 때에 사실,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그 사람이나 우리를 괴롭히는 그 죄인, 그 사람이나 우리나 사실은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로워서 벌을 안 받는 겁니까? 마치 우리가 그 사람의 멸망을 고소해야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그렇게 의롭다라고 하는 그것 다름 아닌 모습이에요. 우리도 똑같은 모습이에요. 사실은 죄인이라는 거죠. 우리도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의 멸망을 두고 기뻐할 수가 있어요? 사실 우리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는 겸손해야 되는 거죠. 겸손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왜 우리는 기뻐하면 안 되는가라고 할 때 그 대적이 진짜 우리의 인생의 진짜 문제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대적이 진짜 우리의 대적은 아니에요. 진짜 다윗의 대적은 사울이 아니었습니다. 사울, 다윗으로 하여금 어, 무너지게 한 대상은 사울이 아니에요. 다윗을 무너지게 한 대상은 다윗 자신이었죠. 다윗의 진짜 대적은 자신인 거예요. 사울이 아니에요. 오히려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는 영적으로는 정말 그의 인생은 정말 너무나 피곤하고 곤비하고 눈물의 시간이지만 영적으로는 굉장히 부요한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사울이 없어진 이후에 성공 가도로 달릴 때 정작 자신의 영혼은 빈공, 빈곤함 속에, 빈곤함 속에 빠지게 됐죠. 밧세바와 간음하고 살인을 교사하고 넘어진 건 사울 때문에 넘어진 게 아니라 자기, 자기 때문에 넘어졌다. 그러니까 대적의 넘어짐을 우리는 기뻐할 건 아니에요. 오히려 그 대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우리를 만들어 가신 손길이 있었어요. 그러니 대적의 넘어짐을 우리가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적용하면서 우리가 스스로 의롭다, 나의 공로와 나의 의를 주장하려고 하는 모든 자세는 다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개인적으로 개인적 감정 안에서 판단하고 보복하고 어, 그런 모든 어, 마음들은 다 내려놓고 항상 주님 앞에 우리도 똑같은 죄인이었음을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로만 산 사람임을 인정하고 오직 겸손함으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